안녕하세요, 해강호정입니다. 자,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오늘 플러스 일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어우, 기아차는 오 점 칠팔 퍼센트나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자동차, 완성차라고 하는 이쪽 그룹 섹터들이 오늘 이렇게 세게 강하게 날아갔는데요. 뭐 역시나 시장을 주도하는, 어, 대장주 역할 가운데서도 우리 자동차 섹터들, 현대차, 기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들 주식들 앞에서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 부담스러워할 수 있는 가격들이 아니다. 그리고 이들 주식들은 여전히 저평가 피비알 일 배 채 되지 않는 아주 저평가 주식인데다가, 그리고 밸류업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어, 정부, 우리 국내 정부의, 정부의 또 수혜주다라고까지 말씀을 강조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오늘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반복해서 말씀드리니까 혹여나 한 두 번, 세 번 또 이렇게 듣고 계신 분들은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현대차는 앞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들 어떤 종목하고 비교해서 말씀드렸죠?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좀 말씀드렸죠? 아, 대신에 이제 앞에 영상에서 제가 언급을 좀 드렸었으니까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런 추세들을 과정을 많이 거쳐왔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요 시기입니다. 여기 시기예요. 요 정도 시기를 제가 보고 있는 겁니다. 현대차도, 현대차, 기아자동차도 지금은 요 정도 시기를 거치면서 우상향하는 그림대로 갈 것이다 라고 제가 전망을 해보고 있고요. 그러면 앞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이렇게 치고 나가지 않겠느냐, 누가? 아, 현대차가, 현대차가 이렇게 치고 나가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어, 이렇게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요런 그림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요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치고 나가지 않겠느냐, 아, 현대차하고 기아하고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현대차는 아무래도 조금 등치가 크죠. 볼륨이 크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둔해요. 움직임이 좀 변동성이 덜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좀 더 라이트한 게 아무래도 기아겠죠. 기아가 이 정도로 변동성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제가 말씀드렸지만 현대 모비스 보유자분들도 조금 많이 답답하지만 그래도 뭐 수소와 관련돼 있는 사업들을 양수도 계약하면서 결국은 현대차로 어, 그런 부분들, 좀 무거웠던 부분들을 좀 떨궈내면서 현대 모비스도 좀 가벼워질 거다. 그래서 현대 모비스도 추가적으로 강세 가능하다라는 내용들 말씀드렸고요. 그 아래, 그 아랫단에 이제, 어, 기존의 내연기관이라든가 수소 전기차와 관련된 있는 부품으로 갈 수 있는 자동차 부품 주식들도 우리 투자자분들이 몇 종목들은 분명히, 어, 강세가 세게 조만간에 나올 거기 때문에 기대해보자라는 얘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여기까지는 앞에서 얘기했었던 내용들하고 비슷하거나 거의 동일한 내용들을 제가 한번 리바이벌 했으니까요. 오늘 처음 듣는 분들도 구독하시고 또 열심히 잘 따라주시면 분명히, 어, 현대차, 기아자동차 보유자분들 분명히 좋은 성과들 낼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중요한 거는 그냥 뭐 마냥 보유 보유 홀딩 홀딩 뭐 이것보다는 어 우리가 또 팔 때는 팔고 또 살 때는 사면서 이렇게 사고 팔고를 좀 해주면 현대차 주식 또는 기아 주식들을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다. 꾸준하게 그러니까 수익 내면서 먹을 수 있다. 왜냐면 추세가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과거에 이렇던, 이런 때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우상향하는 종목은요, 언제 고점 잡힐지 모르고 언제 횡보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고팔고 트레이딩을 하는 거고요. 수급들이 이렇게 왕창왕창 들어갈 때는 또 괜찮은데 또 들어가다가 또 안 들어가 버리면 이렇게 또 되밀리거든요. 그러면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그냥 계속 현대차만 바라볼 거냐, 그게 아니라 여기에서 일부 비중 축소 차익 실현하면서 다른 종목들로 순환매가 들어가야죠. 이해되시죠? 예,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오늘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ETF 관련돼서 좀 말씀드릴 텐데요. 어, 우리 특히 이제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있죠. 우리 코스피 이백 지수 내에 있는 종목들, 그 다음에 코스닥 백오십 지수 내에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요, 우리가 어, 주로 이제 순위권으로는 당연히 뭐 십 위권, 십오 위권 안에 들어가는 종목들을 우리가 바스켓 매매라고 하는데, 어, 여기 실제 이제 그 수급들 현황에 놓고 보면요, 이런 것들은 이제 공부 차원에서 뭐 보고 배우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차익, 비차익들이 있는데요. 어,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우리가 현물, 선물, 우리가 현선물이라고 하는데 현물과 선물, 그러니까 주식하고 선물하고요, 주식 선물하고 우리 현물하고 그 차익을 남기는 거 부분, 부분들 하고요. 그 다음에 비차익이라고 해서 우리가 바스켓 매매들 대응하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어, 이런, 그러니까 그 외의 종목들 있죠. 어, 시총이 좀 작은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을 건드릴 이유가 없어요. 매매할 이유가 없습니다. 투자자분들. 시총 상위 주식들만 해도 돼요. 왜냐면 여기에 대한 차익들 또는 바스켓 매매를 통해서 한꺼번에 그냥 사들이는 이런 매매들, 프로그램 매매들, 이런 것들 투자자분들 누가 진행하는 거예요? 우리 개미들이 가-, 진행하는 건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것들 진행하나요? 이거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진행하는 거 아니에요. 다 외국인 세력들, 그쵸? 기관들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돈을 투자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들 세력들이 가는 방향으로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버젓이 눈에 나타나고 있는 이런 섹터 내에서 어, 돈들이 들어가는 흐름들만 우리가 추적해서 다니면 되는 거잖아요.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굳이 잡주들, 우리가 모르는 주식들 막 헤매면서 저거 뭐하는 주식이야 겁먹어가면서 무슨 호재 있나, 에? 무슨 좋은 정보 있나, 이런 거 찾아다닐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투자 여러분들. 예. 좋은 주식들만 우리가 알려진 종목들, 우리나라에서 좋다는 종목들은요, 당연히 세력들이 돈을 쏟아붓고 있어요.
예. 결국은 지수형 종목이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코스피 지수가 결국은 가면 이들부터 끌어올리지 다른 밑에 있는 종목들 끌어올린다는 게 아닙니다. 얘네들이 수익이 날 거예요. 그 가운데서도 어, 지금은 업종별로는 자동차 업종이 예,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물론 삼성전자 우리 형님이 아직 못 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단 얘기고요. 삼성전자가 이제 형님이 좀 움직이기 시작하면 어, 과거에 여기 최근에 여기 시점처럼요, 요렇게 한번 치고 날라기, 날리기 시작하면 어, 좀 겁 좀 드셔야 돼. 왜냐면 이럴 때는요, 다 같이 올라가지 않고 아마 반도체 쪽으로 수급들이 많이 쏠려 들어갈 거예요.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쪽으로. 그리고 그 외에 벤더사들 있죠? 예, 그쪽으로 수급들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럴 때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럴 때 순환매를 놓치면 안 된다고요. 내가 현대차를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나 어, 현대차나 중장기적으로 투자할 건데 라고 하지만, 현대차가 못 가고 이렇게 횡보하거나 조정 보일 때는 계속 그냥 우리는 그래 우리 현대차 괜찮을 거야 하면서 그냥 먼 산 바라보면 안 되잖아요. 그쵸? 어, 그럴 때는 잠시나마 저기 다른 종목들, 예, 순환매 도는 종목들을 잘 판단해서 수익 실현하면 되는 거죠. 우리 투자자분들 같이 함께 구독하시고 어, 어, 그 채널에서 종목들 영상들 보시게 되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고요. 중요한 건 제가 어, 실제 이제 유료 회원분들과도 함께 이제 순환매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같이 함께 따라 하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들 낼 수 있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화살표 매매 신호로 타점들 잡아주고 있으니까요. 기준에 따라서 화살표 매매 한번 해보시면 어, 좋은 성과들 안전하게 낼 수 있고요. 또 투자자분들 기준을 이렇게 잡아가니까 매매하는데 훨씬 더 수월하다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티에프 얘기하다 말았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바스켓 매매, 세력들이 사고팔고 하는 이런 매매들은 결국은요, 물론 당연히 장중에 실시간으로 살 수도 있지만 대체로 많은 기관들이나 세력들은요, 바로 이티에프 펀드 종목들을 대거 삽니다. 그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어, 우리 눈앞에서 자금 출처가 당장 눈앞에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해되시죠? 예, 근데 현물로 당장 막 크게 규모로 사들이면 바로바로 나타나 버리니까. 예. 그래서 우리 현대차나 이런 기아 같은 경우도 왜 이티에프 편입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하느냐, 바로 밸류업 프로그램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국내 증시 어, 저평가 주식들을 모아놓을 수 있는 어, 밸류업, 예, 이 ETF 종목을 가지고 어, 이제 어, 상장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죠. 그러면 상장까지 하게 되면 거기에 대표적으로 편입되는 종목이 현대차와 바로 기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자, 주주분들은 현대차 기아에 대해서 이거 부담감 가져야 된다, 안 가져야 된다, 갖지 마셔라. 자신감을 가지고 보유하고 가져가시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밑에 가격단에서 내려왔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네, 그 앞에 영상이 있어요. 네, 이십삼만 오천 원이라 그랬나요? 네, 어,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네, 비중을 분산 투자해서 나눠 담아라. 네, 나눠 담아라. 부담감 갖지 말아라. 더 많이 날아갈 수 있다. 그쵸? 네, 역사적인 신고가 갱신 가능하다. 네. 왜냐면 정부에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 정부에서 진행하는 그 정책들을 그냥 어 그냥 사세요. 어 그냥 사세요. 그냥 상장만 시켜놓을게요 하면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효과가 없겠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정부에서. 기업들의 자율적인 참여도 어, 우리가 권고하고 권유하지만 연기금의 stewardship code 이거를 반영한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강제성도 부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패시브 자금들이 강제로 들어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강제로 들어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너무 뻔한 얘기 아닙니까, 이런 거? 그러면 여기에서 대표적으로 들어가는 게 현대 기아차라는 얘기 제가 수시로 말씀드리는데 앞으로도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면 투자 여러분들이 이거 귀에 딱지가 안 들 정도로 머리에 박혀야 돼. 귀에 박혀야 되고요. 어, 현대차 하면 어, 이렇지라고 해서 그냥 성격이 나야 돼요, 투자 여러분들. 앞으로 그리고 수소와 관련된 부분들 현대차가 집중적으로 투자를 계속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뉴스나 기사들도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다라는 얘기 계속 제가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어, 또 중요한 거는 또 그 주총 시즌이죠. 삼월달 이제 하반기로 다 넘어가면 주총 시즌 있고 감사보고서 제출이 있고 그런 시기들이 오는데, 현대차도 역시나 어, 이 과정에서 자사주 매입이라든가 자사주 소각이라든가 이런 이슈들도 역시나 우리 주주 환원 정책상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왜냐면 정부가 결국은 이걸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들까지도 이어진다 그러면 뭐 우리 다음 주로 가는 삼월달 뭐 또는 사월달로 넘어갔을 때 뭐 불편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그리고 현대차가 아시겠지만 올해 상반기에 지금 싱싱 잘 달리는 이유는 그만큼 지금 자동차 수출이 잘 되고 있어요. 요런 데이터들이 매달 나오거든요. 요런 것들을 제가 꾸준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투자 여러분들.
네, 구독과 함께 하시면서 좋은 성과들 앞으로도 잘 만들어 가세요. 그래서 패시브 자금들이 꾸준하게 들어갈 수 있는 현대기아차 지속적으로 보유 유지하고요. 비중만 조절을 앞으로 해나가자. 제가 어, 중요한 거는 매수 신호와 함께 이렇게 밑에 영역에서는 잘 받아가자라고 말씀드려왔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면 위에 올라갔을 때 비중을 어느 가격 수준에서 또 줄여야 될지 그런 부분들은 앞에 우리가 여기서 비중 줄였듯이 의견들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